안녕하세요. 시와 인생입니다. 잘 지내셨지요? 가끔 전화해서 마음 털어놓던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습니다. 여기는 시골이라서 자주 나가기가 쉽지 않아요. 반가운 마음에 이 얘기 저 얘기 하지만 결국에는 여기저기 아프다는 얘기로 시작해서 우리 나이는 건강이 최고라며 건강해야 한다고 이 이야기의 주제가 바로 건강이었어요. 한참이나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점심 먹으며 나누었습니다. 가야겠다고 일어서는 친구에게 그래, 우리 다음에 밥 한번 먹자 하고 헤어졌습니다. 그렇게 헤어진 지 한참 됐는데 그 친구가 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온 거예요. 그동안에 전화도 몇 번 했지만 이렇게 떠날 줄은 몰랐습니다. 그 친구와 언제 밥 한번 먹자라는 약속이 그렇게 가버렸네요. 제가 쓴 시 한 편 소개할까 합니다. 제목, 밥 한번 먹자. 오랜만에 만난 친구 반가움에 껴안았네. 오손도손 마주 앉아 지난 얘기 풀어냈지. 나이 먹고 만나보니 너도 건강 나도 건강. 여기저기 아프다며 서로서로 염려하네. 헤어질 때 우리는 밥 한번 먹자 했지. 지금은 저녁 연기 바람결에 떠난 친구. 우리 저 세상에서 밥 한번 먹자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항상 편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 안녕.